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모든 렘넌트들, 교사 선생님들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고 또 그 사명을 예수 그리스도께 의지해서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은 어둠과 캄캄한 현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의 빛을 반짝반짝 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도우시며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나에게 주시는 언약의 말씀이 저절로 꼭 붙잡아지고 능히 승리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서야, 루틴이 무슨 말이지? 루틴? 루틴. 어? 어? 어, 어떻게 외웠네? Subjective. 다른 사람도 대답해봐. Subjective. 어, 내, 내가 이렇게 발음 못해도 다 알아듣네. Purpose. 어? 참여하다? Purpose. 그렇지. 목적. 소울. 소울. 오, 하니까 잘하네. 전사님도, 전사님은 이게 학창시절이 많이 없어서 어제 같이 우리 친구들하고 하는데 어, 우리 친구들한테 깜짝 놀랐어요. 와, 암기력 진짜 대단하고 막 재혁이 뭐 어려운 단어들 척척 맞춰내지. 선, 영서 진짜 놀랍다. 어제 영서한테 조금 어려울 수 있었는데, 오, 이런 뛰어난 암기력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도 내 안에 이렇게 각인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자, 우리 지난주 제목이 뭐였어요? 지난주 예배 성공의 대로를 만들라. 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주셨을까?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이었죠. 자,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에요. 이 예배 시간은, 예배 시간은 왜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셨냐면 우리를 잘 살으라고 이 예배 시간을 주셨어요.
우리가 세워져야 이 영육으로 복을 받는데 이 예배를 내가 성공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시간이 내가 영육으로 세워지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내가 예배 드리기 싫어하고 기도하기 싫어하고 전도하기 싫어하면 하나님을 싫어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날 내 영육의 복이 다 없어져 버려요. 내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모아놔도 내 돈을 내 가족이나 지인이나 없어질 땐 모으기는 힘든데 없어질 때는 없어진지도 모르게 없어져 버려요. 누가 뺏어가냐? 사단이 뺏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누구한테 도둑 맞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 예배 성공하면 우리 인생의 대로가 열리게 하나님이 비밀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 친구들은 어, 예배 드려야 될 이유 축복을 깨닫고 능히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되어지게. 어제 보니까 확실히 우리 유초등부와 달리 중고등부가 그동안 들은 복음의 이 경력이 있더만 보니까 대답도 너무 잘하고 잘 새기고 어제 중요한 고백을 강건이가 하더라고. 아, 드디어 원죄가 이해가 되어서 아, 이해되었다고 그 뒤로 딴짓 하더라고요. <laughs> 자, 근데 이제 집중해야 돼요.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자, 예배 성공의 대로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 조건, 예배 다섯 가지 제사가 있었어요. 자, 예배 다섯 가지 뭐가 있었을까? 우리 친절한 목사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간단하게 머리글자로 암송할 수 있게 해주잖아요. 뭐였지? 저 요즘 이제 이거 해놓고 이거 진짜 한 지 오래됐는데 누가 대답해 줄 수 있어요? 다섯 가지. 첫, 첫 글자가 번자야. 번. 번, 번, 약자로. 번제 맞아. 번, 소, 다 따라하세요. 번소화 속속. 난 지금 번소화 속속 다 외우고 엉근 대기불로 넘어갔어. 나 엉근 대기, 대기불이 뭔 줄 알아? 네, 모를 줄 알고. <laughs> 자, 오늘은 번소와 속속을 우리 이 예배의 다섯 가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어제 어제 우리 또 같이 했던 거 한번 새겨볼게요. 번소, 화, 속속. 자, 여기에서 이 소제만 빼고 여기 나머지 네 가지 제사에는 짐승의 피, 예수 그리스도 피가 있어요. 피를 왜 흘려야 된다 그랬어요? 피 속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피 속에 뭐가 들어있다 그랬어? 피 속에 생명이 들어있다 그랬지. 피가 다 쏟아져 없어지면 우리 죽잖아요. 피 속에 생명이 있는데, 자, 우리 번제 한번 볼게요.
자, 번제는 우리 레위기 일 장 삼 절에서 구 절에 이렇게 자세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는데, 이 번제는 희생제사, 이 제물을 가지고 어, 내가 죄를 지었어. 죄를 지었는데 이 죄는 무슨 죄를 말하냐면 원죄를 말해요. 자, 우리 교회 새가족에 그 서지안이라는, 서지안이라는 귀엽고 깜찍한 애가 지금 오고 있잖아요. 지안이 알지? 은성이 지안이 알지? 자, 지안이가 있는데 지안이가 이제 십오 개월 됐나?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말도 뭐, 뭐 이건 하지. 아직 말도 잘 못하는데 지안이는 태어날 때 지안이는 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어. 걔가 인생을 살면 얼마나 살았다고. 그래서 이 원죄 때문에 인생을 살아가면서 저주, 재앙, 고통, 지옥의 배경에 운명 사주팔자에 묶여서 지안이는 살아가야 돼. 아, 근데 아빠가, 지안이 아빠가 이 지안이를 너무 사랑하지만 이 지안이의 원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엄마가, 엄마가 얼마나 그, 그 산통을 겪으면서 낳는데 지안이의 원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우리 교회에 왔네? 우리 김동호 목사님이 우리 지안이의 이 원죄 문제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해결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것 같아? 자, 하나님 말씀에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이 전부 다 이 죄를 지어가지고 다 이렇게 지었다 그랬죠. 그래서 이 죄를 모든 사람이 지었는데 이 죄를 해결해, 해결해 주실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대신 죽어줘야 되는데 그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하나도 없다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오셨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그래서 이 번제에 소나 양이나 이 죄가 없는 흠이 없는 이 짐승이 제물로 바쳐지는데 이 짐승은 이 사람의 몸을 입고 와서 우리 죄를 없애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구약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안 왔잖아요. 그래서 이 구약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안 왔기 때문에 흠없는 소나 양이나 염소나 이 짐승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정해준 이 피를 대신 흘려서 어, 이 죄를 용서받는 어, 이거를 이제 상징적으로 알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는 이걸 믿기만 해도 됐지만 신약에는 직접 하나님이 오셨죠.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려서 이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배 성공의 최고의 대로를 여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이에요. 자, 우리는 지금은 하나님 앞에 양 잡아서 소 잡아서 안 와요. 중고등부 예배도 일부 예배, 이부 예배, 오후 헌신 예배, 대청 예배, 나 혼자 드리는 정시기도, 정시예배, 가정예배 모두 다 누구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요? 예배 성공의 대로를 여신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예수 그리스도만 이 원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자, 두 번째는 소제가 있어요. 소제. 이 소제만 유일하게, 이 소제는 짐승의 피가 없어요. 소제는 레위기 이 장에 보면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레위기 이 장. 종성이가 하나님이 계시는 거 그 근거를 대보라 그랬잖아요. 이게 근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되어지는데 항상 말씀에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는 거예요. 자, 이 소제는 감사제예요. 감사, 감사의 제사예요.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성이 다분한, 어, 나는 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은 모두가 다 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성을 가지고 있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대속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한 어, 감사제가 바로 이렇게 소제예요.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화목제. 자, 화목제는 레위기 삼 장에 나와 있어요. 레위기 삼 장에, 자, 이 화목제는 어, 하나님과 우리 인간이, 우리 인간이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어떻게? 하나님과 우리 인간이 어떻게 됐지? 단절돼 버렸어요. 절대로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되어져 버렸어요. 어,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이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다시 다시 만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화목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도 화목했기 때문에 또 우리끼리도 화목해야 되겠죠. 자, 네 번째는 속죄제. 자, 속죄제는 레위기 사 장에 나와 있어요. 레위기 사 장에, 자, 이렇게 속죄제는 무슨 죄냐? 어, 우리가 그 이 죄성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저절로 지울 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피는 원죄만 해결해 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자범죄도 해줘, 자기 자범죄도 해결을 해줘요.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이게 약속을 주셨잖아요. 그럼 약속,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러이러한 죄를 저질렀어요. 하나님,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죠. 저의 요러요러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제가 바르게 갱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우리의 자범죄도 하나님께서 나를 따라다니면서 지우개를 들고 따라다니면서 내 죄를 싹싹싹싹 다 없애버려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원죄뿐만이 아니라 자범죄, 우상숭배죄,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영육의 죄를 다 싸그리 없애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이 이름이고 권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속건제예요. 속건제. 자, 속건제는 레위기 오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살다가 어, 이제 그 구약 시대는 성물이 있잖아요. 뭐 물두멍도 있고 금 등잔도 있고, 사람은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성물에 대한 실수도 할 수 있고, 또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그 강도짓하고 도둑질하고 훔친 거, 그 엄마 지갑에서 돈 훔친 거는 도둑질일까요? 도둑질 아닐까요? 강거나 도둑질 맞지? 이게 도둑이야, 도둑. 근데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물건이나 이런 것들에 손해를 입혔을 때 어, 이 속건제도 잘못했다고 드리지만 여기에 오분의 일, 뭐 사분의 일 거기에 해당하는 더 얹어가지고 배상을 해서 갚아주면서 이렇게 하는데, 이제 우리는 대속물로 오신 이 예수 그리스도께 이 모든 죄를 없애주실 대, 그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해서 드리는 제사예요. 우리 그 군 선교사님 중에 한 분이 계셨는데 이제 십억을 어떤 사람한테 배상해 줄 일이 생긴 거예요. 이분은 십억을 만약에 배상해 주면 이제 거지가 될 거지가 될 일이, 일이 생긴 거예요. 근데 이 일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 있는지, 뜻이 어디 있는지, 자기가 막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이런 부분들을 돌이키고 깨달아서 하나님께서 이거를 탕감받게 해주신 그 부분을 이렇게 그 선교사님이 이렇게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이 다섯 가지 제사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죄는 사하시고 이 복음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육의 축복을 다 회복할 수 있는 축복을 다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암기력 너무 좋더라고. 영어 단어도 잘 외우는데 번소와 속속 이 머리글자 외워서 이런 것도 툭툭 나갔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예배 성공하면 인생 성공하죠. 왜 성공의 필수 조건이 있어요. 자, 성공의 필수 조건. 제가 말하는 이 성공은 뭐 이 육신적으로 뭐 명예 있는 자리에 올라가거나 돈을 많이 벌거나 뭐 좋은 대학 가고 스펙이 좋거나 이런 육신적인 성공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영육의 성공을 말하는 거예요. 먼저 내가 영적으로 어 내가 영적으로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영육의 성공의 필수 조건이죠. 제일 첫 번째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셔야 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우리를 끝없이 성공할 수 있는 에너지와 비밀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꼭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 언약을 꼭 붙잡고, 두 번째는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먼저 이 성공의 필수 조건을 갖춘 다음에 어, 육적으로도 운동도 하고 또 어, 음식도 편식 안 하고 골고루 먹고 몸에 안 좋은 뭐 요즘 그, 그 두바이 그 두바이? 두바이 초콜릿인가요? 어, 그 보면서 여기 저기도 가면은 어느 날부터 막 줄이 사람이 막 있어. 쿠쿠당이라고. 도대체 뭘 팔길래 저렇게 줄을 설까? 근데 거기가 이 두바이 초콜릿을 파나 봐요. 내가 성분을 알아봤더니 안에는 소면 같은 건데 튀겨가지고 바삭바삭하고 겉에는 너무 다디 달디단 완전 뭐 고혈당, 완전 건강 딱 맞추기, 아참 망치기 쉬운 그 우리 어르신들은 큰일 날 것 같아요. 혈당 스파이크 올 것 같아요. 어, 이게 사단의 음식인 것 같아. 그런 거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어, 이렇게 음식도 몸에 좋은 걸로 골고루 먹을 수 있고, 생각도 훌륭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 말고 생각도 또 훌륭한 생각하고, 장점은 우리 친구들 다 있죠. 자기 장점들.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기회로 삼고 어, 자신을 보면서 인도받으며 또 의지력, 집중력, 또 인내력, 정신력도 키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또 기도합니다. 어, 요즘은 이렇게 다 이렇게 금쪽이로 오냐오냐 키우다 보니까 이 멘탈들이 엄청 약한 것 같아. 전사님이 옛날에 그 살던 마을에도 그 집이 좀 잘 사는 집이었어요. 다른 집에 비해서. 근데 이제 저보다 이렇게 남자인데 한 살 아래인가? 어느 날 이제 이사를 조금 더 넓은 읍으로 이제 이사를 갔는데 얼마 지나셔서 이런 이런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도리라는 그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저보다 한 살인가 어렸던 것 같아요.
티비 안 사준다고 농약 먹고 죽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그게 옛날 얘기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이렇게 뭐 엄마 아빠가 기분 나쁘게 하고 뭐 이렇게 정신적으로 힘들면은 옥상에 가서 떨어져 죽어버리겠다는 둥 막 이렇게 멘탈이 약하게 이렇게 말하는 저쪽 동네 친구들이 있는데 어 이렇게 그 우리가 정신력, 인내력, 의지력 또 능히 통과하는, 어제 우리 이겨내다가 무슨 단어였지? Overcome. 누가 말했어? 어, 선생님이겠구나. <laughs> 아니, 선생님은 안 시켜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또 저희 네 명의 선생님도 열심히 도전했거든요. 같이 우리 렘넌트들하고 또 배우니까 너무 신나고 이렇게 좋았어요. 되게 기대가 되어져요. 우리 친구들 나중에 뭐 영어로 막 말하, 발음들도 너무 좋고 머리 똑똑하고, 아 근데 제, 제가 조금 좀, 좀 우리 그 이쁜 여학생들이 어제 합창 연습을 하는데 제가 동영상을 집에 가서 봤거든요. 어, 귀신이 있는 줄 알았어. 이렇게 누군지 아시죠? 보셨죠? 그 나중에 이렇게 고개를 돌려주더라고. 내가 지수아랑 성교 이뻐서 봐준다 진짜. 제발 입이라도 이렇게 빵긋빵긋 벌려줘 립싱크 해주고. 저 제가요 별짓을 다 하는 것 같아요. 어제 밥하다가 빨리 영어 수업 참석해서 단어 외우고 합창 연습할 때 같이 서서 합창 연습하고 다시 또 빨리 가가지고 밥 얼른 가서 국 간 보고 <laughs> 같이 또 이렇게 그 여기 와서 인턴십하고 너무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 근데 같이, 같이 저도 이렇게 우리 렘넌트들하고 저희 잃어버린 학창 시절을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기 때문에 어, 내 시간표대로 하나하나 깨달아서 도전하시면 돼요. 자, 우리 그 그루터기 교회 우리 렘넌트 선배님 중에 한 분이 공부를 좀 그래도 못하지 않았는데 학교를 다 좋은 대학을 충분히 갈 수 있는 대학을 하나님의 계획에 걸려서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 좀 이름이 조금 낮은 그런 이제 대학을 갔어요. 대학을 가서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거기에 누가 계시냐면 서울대 출신의 대학 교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똥통 대학 왔다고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올 에이뿔을 안 줘요. 꼭 뭐 하나는 비뿔 주고 그 학교 그 교수님이 온 이래로 올 에이뿔 받은 학생이 하나도 없었대요. 근데 우리 이렇게 선배님이 가서 이제 공부를 하면서 막 새벽 세 시까지 막 이렇게 공부를 한대요. 근데 정시 예배를 드리고 공부를 착 하면 새벽 세 시까지 공부를 하는데 이렇게 착착착착 공부가 차근차근 진행이 되어지고 너무 잘 암송이 되어지고 공부가 잘 되는 거야. 근데 정시 예배를 안 드리고 한번 해봤대요. 시간은 마구 흘러가는데 뒤죽박죽 공부가 하나도 안 되더래요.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 의지 부탁할 때 지혜도 명철도 주죠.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그 학교 사, 유래 사상 최초로 올 에이플을 맞았어요. 그 서울대 교수님도 인정할 만큼 그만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이래도 공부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 정시예배 잠깐 드린 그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성질 급해서 그냥 공부부터 할 건지 오 분, 오 분 저기 은성이 명함에 오 분 나와 있던데 오 분 기도. 자, 실천할 거 practice 오 분 기도 나왔던데 오 분 정시 기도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의지할 건지 인도 받았으면 좋겠어요. 자, 성공의 또 필수 조건의 하나, 이게 아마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에게 의지가 필요한데 무슨 의지냐? 예수 그리스도를 어, 의지하는 거예요. 어, 우리는 예배, 기도, 말씀, 전도, 선교, 교육, 훈련이 이 성공의 필수 조건이에요. 영적인 성공 필수 조건이 이 영적인 성공의 필수 조건 하에 내가 공부도 하고 육신적인 운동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할 때 어, 네, 이제 이렇게 성공으로 가는 길이 열려지겠죠. 보장된 성공으로. 그런데 사실 저도 마찬가지인데 이 성공할 조건에 이게 정말 맞는 말이긴 맞는데 이 성공할 조건에 실천이 잘 돼요, 안 돼요? 저는 잘 안 되더라고. 갱신이 잘 돼요, 안 돼요? 잘 안 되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 속에는 우리가 잘 사는 길, 복음, 공부 잘 되는 길, 성공하는 길을 다 열어놓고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게, 하나님이 믿어지게 오늘 이 예배 자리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을 통과하는 비밀이 바로 기도 속에 있어요. 자, 우리가 어, 대로를 수축하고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들라 이사야 육십이 장 십 절 말씀 우리 그루터기 원단 메시지로 주셨죠. 그래서 저희는 기도의 파수꾼, 말씀의 파수꾼, 또 우리 전도의 파수꾼에 이 기도의 파수꾼의 오 분 기도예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과 같이 이 부분을 꼭 점검하면서 실천했으면 이게 좋겠어요. 그래서 기도의 능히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그, 그 단어, 단어 그 퀴즈 대회 했죠. 그래서 조금 있다가 시상이 있어요. 일 등, 일 등조, 이 등조까지만 시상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 사회자 나와주세요.